선선한 바람과 높고 푸른 하늘, 이맘때면 떠오르던 가을 풍경이 올해는 좀처럼 보이지 않습니다. 계절이 순서를 잃은 듯 가을이 오기도 전에 지나가 버리는 가을 패싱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요. 올해 가을은 잦은 비와 흐린 날씨가 이어지면서 천고마비의 계절을 제대로 느끼기 어렵습니다. 낮 기온은 평년보다 높거나 낮은 날이 반복되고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해 일교차가 큰 특징을 보이고 있는데요. 실제로 최근 30년간 우리나라의 가을은 점점 짧아지고 겨울이 더 빨리 찾아오는 계절 변화가 관측되고 있습니다. 기후변화로 인해 해수면 온도가 높아지면서 대기의 수증기량이 많아지고 강수 패턴도 달라졌는데요. 기상청은 11월에도 평년보다 낮은 기온이 예상된다며 이르게 찾아올 추겨울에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이상기후가 일상이 된 지금 짧아진 가을을 아쉬워하기보다 변화하는 날씨에 맞춰 건강과 생활을 준비하는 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.